야, 저기 새 날아간다. 네, 이십오 년도 이월 이십오일 날 네, 아침 해가 떠오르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일곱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저기가 이제 해가 저쪽으로 이제 해가 떠오를 거거든요. 네, 이쪽으로 이제 해가 떠오를 건데, 예쁘죠? 이렇게 물들어 있습니다. 네, 이십오 년도 이월 이십오일 날 해뜨기 십 분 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마을 모습 좀 보십시오. 안개가 자욱하게 내렸죠. 서산의 아파트 높은 데 사시는 분은 다 이런, 이런 모습을 볼 수 봅니다. 음. 아따야, 멋지다. 네. 네. 충남 서산시 해뜨는 서산 하늘 아래 아침 일출방명 해뜨기 십 분 전의 모습. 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이월 이십오일 일수로 오십육 일째 되는 날 아침 해가 밝아오고 있습니다. 예쁘죠? 산 아래, 산 아래, 아래에 예, 안개가 살짝 내려 있죠. 마을을 좀 강조하겠습니다. 마을을. 예, 예, 안개가 살짝 내린 예, 마을, 충남 서산 시골의 마을 모습. 충남 서산 시골 예, 도시의 모습은, 아침 모습은 어떨까요? 예, 이렇게 안개가 사올 살포시 내려 있고 해가 동쪽에서 이렇게 떠오르고 있는 이런 마을입니다. 멋지죠, 안개.
네. 조금 더 마을을 밝게 했습니다. 조금 더 마을을 밝게. 네, 현재 시간 일곱 시를, 일곱 시 십 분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제 해가 뜨려고 저쪽이 동쪽에 붉어졌죠. 아, 예쁘다. 네, 아, 저기 새 날아간다. 서산에 이제 고층에 이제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다 이런 모습 맨날 봅니다. 출근하기 전에. 아, 이제 해가 떠오릅니다. 저기 해 뜨기 오 분 전, 오 분 전의 모습. 아, 저기 철새들 날아가는 거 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